이렇게 안쪽에 보정 속옷을 통해서 밑선을 정확한 위치에 잡아주고, 스포츠 브라를 통해서 압박이 아니라 가슴의 움직임을 제한해주고, 윗밴드를 통해서 보형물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방식으로 착용을 하시면 안전하게 첫 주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Jomok Jomok TV 성형외과 전문의 조정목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가슴확대 수술을 하시고 나서 브라 착용을 아프지 않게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여러 영상을 통해서 브라 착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아프다고 불편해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위주로 해서 아프지 않게 회복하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수술을 하시고 나면 스포츠 브라와 윗밴드를 착용하고 퇴원을 하시게 됩니다. 수술 직후 일주일 뒤, 한 달 뒤, 3개월 뒤, 6개월 뒤까지 상황에 맞춰서 브라를 착용하시게 되는데요. 우선 수술 직후부터 일주일째까지는 가슴이 많이 움직여지지 않으면서 불편함이 없게 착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수술 후 브라 착용을 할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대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통증이 없을 것, 두 번째는 움직임이 많지 않을 것, 이 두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에 아직 포켓이 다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슴이 많이 움직여지게 되면 보형물이 많이 움직여지면서 불필요하게 넓은 피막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슴이 많이 움직여지지 않게 잡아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문제는 압박을 하는 목적으로 브라를 착용하거나 윗밴드를 착용하는 것이라고 오해를 하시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면서도 참고 지내시는 경우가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선 수술 후 착용하시게 되는 스포츠 브라는 기본적으로 아래쪽을 잡아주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윗밴드가 없다면 가슴 위쪽 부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특히 누워서 지내거나 움직임이 많은 날에는 보형물이 위로 움직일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똑바로 누워서 주무시게 되면 우리 흉곽 모양의 특성상 보형물은 위쪽, 가쪽으로 이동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윗밴드를 잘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너무 타이트하게 윗밴드를 착용하실 경우에는 보형물이 밑으로 내려가는 힘이 강할 수도 있고, 또 겨드랑이로 절개를 했을 경우에는 겨드랑이 절개 부위에 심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착용하는 요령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실 때는 앞쪽으로 스포츠 브라를 충분히 당긴 다음에 아래쪽에 지퍼를 잘 연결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퍼가 정확하게 연결되지 않다면 이 지퍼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넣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문제는 수술하고 나서 아래쪽이 잘 보이지 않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양쪽을 앞쪽으로 끝까지 충분히 당기신 이후에 눈으로 보시고 지퍼를 끝까지 잘 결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퍼를 연결하시고 나서는 강하게 위로 올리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퍼가 우리 몸에 닿았을 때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보호대가 있는데요. 이런 보호대를 잘 착용을 하셔도 붓기가 있고 가슴이 압박이 되는 경우에는 이 봉제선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위에는 저희가 거즈를 껴드리기도 하는데요. 손수건을 끼거나 아니면 봉제선이 불편할 경우에는 안쪽에 얇은 면티를 입고 그 위에 브라를 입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슴이 아래쪽이 잘 받쳐져 있고 옆부분이 받쳐져 있기 때문에 낮에 활동을 하실 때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힘 또는 걷거나 움직일 때 아래로 충격을 받는 힘을 브라가 잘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양쪽 옆으로 벌어지려고 하는 힘을 양쪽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가슴이 안정적으로 위치를 할 수가 있게 되죠. 하지만 위쪽에는 공간이 비어 있는데요. 이유는 브라의 기본 구조상 아래쪽은 받쳐줄 수 있지만 위쪽은 잡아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수술 후 일주일까지는 윗밴드 착용이 필요합니다. 윗밴드를 착용할 때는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렇게 부착해서 윗밴드를 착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착용하셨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가슴의 윗가슴을 충분히 덮어주는 것입니다. 만약에 윗밴드가 너무 아래쪽에 내려와 있게 되면 위쪽으로 붓기가 올라갈 수 있고 윗가슴을 잘 잡아줄 수가 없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브라 착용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실수를 하시는 경우가 움직이시다 보면 윗밴드가 아래로 흘러내려서 실제로 있으면 좋을 위치보다 아래로 내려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윗가슴의 위쪽 부분을 충분히 덮어줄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겨드랑이에 너무 쓸리지 않게 뒤쪽으로 갈수록 아래쪽으로 윗밴드가 내려가는 것이 좋은데요. 이유는 윗가슴의 모습을 위쪽을 잡아주면서 아래쪽으로 지지해주게 되면 보형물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강하지 않은 힘으로도 윗밴드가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윗밴드가 내려와 있어야지 윗밴드가 위로 올라가면서 겨드랑이를 자극하는 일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부유방 지방흡입을 같이 했다면 윗밴드 착용을 조금 다르게 해야 하는데요. 윗밴드가 겨드랑이 사이에 부유방을 압박하게 되면 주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팔을 내렸을 때 이 부유방 부분에 예기치 않은 주름이 생기게 되면 바이오본드가 형성되면서 초기에 회복되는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윗밴드를 조금 위로 올려주셔서 부유방에 주름이 생기지 않게 위쪽의 부유방 부분을 잘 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팔을 움직일 때마다 윗밴드의 위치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윗밴드의 위쪽 모서리가 겨드랑이 사이에 부유방이 있는 부분을 파고들지 않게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부분이 파고들어서 예기치 않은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위쪽을 잘 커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일주일 동안은 윗밴드를 착용하실 때는 팔의 움직임이나 몸의 움직임에 따라서 윗밴드가 움직이는 것을 수시로 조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는 이 윗밴드를 너무 강하게 착용하시게 되면 주름이 생기거나 너무나 많은 압박이 가해지거나 통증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느슨하게 하시게 되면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몸의 현재 붓기에 맞춰서 적당한 위치에 잘 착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착용하시는 방법은 찍찍이가 피부에 닿지 않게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만약에 피부의 모서리 부분에 찍찍이가 닿게 되면 피부가 쓸리면서 흉터가 생길 수 있고 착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서리 부분이 피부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브라를 착용했거나 윗밴드를 착용했을 때 어느 국소 부위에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혹시 이런 모서리나 봉제선이 그쪽에 너무 심한 마찰을 일으키고 있지 않은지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밑선의 위치를 많이 교정하거나 조직의 약한 정도 때문에 보정 속옷을 입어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보정 속옷을 입혀서 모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정 속옷을 착용하시게 되면 가장 밑선 부분이 정확하게 대칭적으로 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보정 속옷을 착용하셔야 될 경우에는 제가 디자인 펜으로 아래에 정확한 위치에 그림을 그려드리는데요. 그림은 사실 3, 4일에서 일주일 정도면 샤워를 하는 과정에서 다 씻겨 나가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자국이 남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자국이 지워지기 전에 수시로 이렇게 착용을 하시다 보면 본인 몸에 맞는 밑선의 위치를 본인이 잘 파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밑선 위치에 잘 적응하셔서 보정 속옷을 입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실 때마다 보정 속옷의 끈 길이를 조정해 드리는데요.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서 붓기가 빠지고 또 옷을 입으시다 보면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느슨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번 일주일마다 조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너무 타이트하거나 헐렁한 경우에는 스스로 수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요령은 가슴 아래쪽 부분이 정확하게 밀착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가 여유가 너무 많게 되면 아래 밑선을 못 잡아주기 때문에 적당한 정도로 아래에 밑밴드를 잡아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너무 자국이 많이 남거나 통증이 많을 만큼 타이트하게 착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위쪽의 어깨끈 위치 같은 경우에는 닿는 부위에 따라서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끈의 길이를 조정함으로써 이 밴드가 지나가는 위치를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몸에 불편하지 않게 어느 정도는 조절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어깨끈 부분이 너무 느슨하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가슴 아래쪽을 받쳐주는 힘이 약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 밑선 부분이 잘 받쳐질 수 있도록 어깨끈을 조절해 주시는 것이 좋고, 만약에 좌우의 길이가 다르다면 적어도 양쪽이 똑같게 길이를 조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집에서 지내시는 상태에서는 윗밴드를 추가로 입으시는 것이 좋은데요. 저희 추천 방법은 이 위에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시고 그 위에 윗밴드를 착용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집에서 쉬고 계실 때는 굳이 스포츠 브라까지 다 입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스포츠 브라가 역할을 하는 부분은 움직임이 많은 부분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입으시는 건데요. 집에 가만히 계시는 동안에 붓기가 많고 힘이 드시다면 굳이 스포츠 브라를 타이트하게 입고 계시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스포츠 브라를 입지 않고 윗밴드를 착용을 하신다면 스포츠 브라를 입고 윗밴드 착용했을 때와 비슷하게 이렇게 윗밴드를 착용을 해주시면 좋고, 이 위쪽 부분이 윗가슴이 충분히 잘 잡아질 수 있도록 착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외출을 하시게 된다면 스포츠 브라를 같이 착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안쪽에 보정 속옷을 입고 스포츠 브라를 착용한 상태로 이 위에 윗밴드까지 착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보정 속옷을 통해서 밑선을 정확한 위치에 잡아주고, 스포츠 브라를 통해서 압박이 아니라 가슴의 움직임을 제한해주고, 윗밴드를 통해서 보형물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방식으로 착용을 하시면 안전하게 첫 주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안에 입었었던 옷이나 이런 봉제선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고 가렵거나 아니면 통증이 느껴지시는 경우에는 안에 면티를 입으시는 것이 좋은데요. 보시면 편한 수면 면티를 입고 그 위에 보정 속옷을 입은 모습입니다. 얇은 면티를 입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면티 위에 보정 속옷을 입어도 가슴의 아래 밑선을 정확하게 잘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스포츠 브라를 입거나 윗밴드를 착용하셔도 괜찮은데요. 이 사이사이 모서리 부분에 거즈를 끼거나 아니면 손수건을 받치는 방법, 또는 이렇게 편안하게 안에 면티를 입은 이후에 그 위에 이런 보정 속옷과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위치에 통증이 많지 않으면서 가슴의 움직임이 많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너무 타이트하게 옷을 입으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밴드에 닿는 부분이 너무 쓸리고 아플 경우에는 이렇게 피부를 보호해주는 목적으로 면티를 입으신 이후에 그 위에 보정 속옷 또는 스포츠 브라 또는 윗밴드를 착용하시는 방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정 속옷과 스포츠 브라 그리고 윗밴드를 통증이 많이 생기지 않게 착용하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사실 사람마다 신체 구조가 다 다르고 현재 회복 상황에 따라서 착용하는 브라 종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매주 초음파로 검진을 해드리고 낮에 입을 브라, 주무실 때 입을 브라, 그리고 외출하실 때 어떻게 입으시면 될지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경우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은 통증이 많지 않으면서 가슴이 많이 움직여지지 않게 하는 것인데요. 보형물의 위치, 붓기 상태, 가슴의 상황에 따라서 저는 적절하게 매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린 요령대로 통증이 많이 생기지 않게 가슴이 많이 움직여지지 않게 브라를 잘 착용하신다면 수술 후 1주, 2주 시간이 지날수록 붓기도 빠지고 가슴 모양이 잘 자리 잡히면서 편안하게 좋은 브라를 입으시면서 예쁜 가슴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안이 있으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잘 읽어보고 조목조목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omok Jomok TV 조정목이었습니다.